파이널 타깃 시간입니다. 오늘 역시 막판 전략 어떤 종목으로 세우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윤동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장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떤 종목 많이 샀는지부터 역시 화면 통해서 정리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의 순매수 핫6인데요. 오랜만에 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유안타증권과 대우조선해양, SK이노베이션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특히 유가 상승으로 오늘 SK이노베이션 4% 현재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10% 급등 중인 한빛소프트 그리고 파트론 역시 6% 급등 중인데 외국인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역시 같은 증권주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메리츠종금증권입니다. 그리고 SK네트웍스도 역시 눈에 띄고 있고 실적 개선 기대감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한화케미칼도 기관의 순매수 핫6에 랭크가 됐습니다. 또한 현재 5% 급등 중인 YG원과 한국토지신탁에 대해서도 기관 측에서 순매수세 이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들을 함께 정리를 해봤고요. 먼저 이제 외국인 종목 가운데서 우리가 두 종목을 선택해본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외국인이 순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실 종목으로 대우조선해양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우조선해양은 최근 차트가 15,350원을 찍고 가파르게 좀 상승을 좀 했다가 옆으로 쭉 눕다가 다시 한번 하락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새로운 대표이사 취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도 그렇고 매출도 그렇고 좀 녹록지 않은 상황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 매출에서 저가 수주한 해양 플랜트 비중이 많은 반면에 수익성이 상대적으로 좀 높은 컨테이너선 비중이 좀 하락되어 가지고 주가가 최근 2만 원대를 돌파했는데도 불구하고 밀려가지고 지금 오늘 현재가로 16,000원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상 지난 10월이었죠. 지난 10월 15,350원, 그리고 현재 16,000원. 이 쌍바닥을 지지를 하면서 주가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쌍바닥을 먼저 확인하신 다음에 관심을 가지시는 전략이 좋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다음으로 파트론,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실 종목으로 파트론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갤럭시 S6죠. 판매 증가에 따른 호실적 기대감을 반영해가지고 오늘 주가가 5% 정도 상승한 1,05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갤럭시 S6 같은 경우는 이제 1,000만 대를 팔았다, 매매를 팔았다, 5천만 대 선주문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아직까지는 좀 확실한 부분이 시장에 노출된 부분은 아니고요. 만약 갤럭시 S6의 판매 증가세가 꾸준히 증가가 된다고 하면 파트론 같은 종목들도 좀 눈여겨보신 전략도 좋지 않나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트론까지 두 종목 확인해봤고 이번에는 기관 측의 종목도 함께 정리를 해주시죠.
예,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메리츠 종금증권을 탑으로 좀 꼽아드릴 수 있는데 오늘 증시가 빠졌을 때는 뭐 25포인트, 30포인트 가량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메리츠 종금증권은 지금 5% 정도 상승한 6,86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증권사 같은 경우는 지난해 하반기죠. IM투자증권 인수한 이후에 이제 업계 5위로 뭐 도약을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을 뭐 세웠었는데 그거에 발맞춰가지고 이제 시총 5위권에 도약을 했고요. 이렇게 도약함과 동시에 메리츠종금증권 같은 경우는 1분기 연결 기준으로 총 자산이 12조가 넘어가는 이제 우량한 증권사로 좀 탈바꿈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꾸준히 좀 지켜보면 증시에 맞춰가지고 증권주 중에서는 가장 수혜를 보는 종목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 눈여겨보실 종목은 한화케미칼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에게 뭐 기본 수익률을 좀 안겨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좀 반갑긴 한데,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는 태양광 사업 부분이 4년 만에 최고 수익률을 좀 나타내지 않겠는가, 최고 매출과 영업이익을 나타나지 않겠는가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증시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3% 정도 상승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 유화 부분 역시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되고 있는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2만 원 이 선을 강한 실적과 함께 돌파가 된다면 업황과 업황도 개선되고 차트도 완전히 우상향으로 돌리는 차트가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관의 순매수 핫2까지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어서 지금까지 소개해 주신 종목들에 대한 리뷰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수익률 얼마나 나오고 있는지부터 화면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다음 카카오가 급등을 하면서 최고 수익률이 12%까지 현재 올라온 상황이고요. 이와 함께 현대차와 BNK금융지주가 3에서 2%대, 그리고 NHN엔터테인먼트 5%대, 그리고 지난주에 소개해 주셨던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도 현재 2.5%의 장중 최고가 기준으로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수익권 계속 이어지고 있는 양상인데요. 이 중에서 어떤 종목 꼽아서 한번 리뷰를 해볼까요?
예, 오늘 AS 해드릴 종목은 5월 22일 날 추천드린 NHN 엔터테인먼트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가 5월 22일 날 55,000원에 추천드려가지고 장중 최고가 기준으로 58,000원 선까지 가파르게 상승을 했었는데, 전형적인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하향 패턴을 그리는 종목이긴 합니다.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뭐 분할을 했을 때 15만 원 가까이 했었는데 지금 51,500원까지 뭐 52주 신저가를 기록했는데, 최근 바닥을 다지면서 위로 상승하는 힘을 모아가는 기간의 조정을 필요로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5.5% 수익률 구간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 종목은 5% 수익률 종목은 현실적으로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을 현재 계속 받는다고 하면 꾸준히 사 모아가시는 전략도 굉장히 좋은 패턴이기 때문에 뭐 밀린다고 해서 매입 단가 기준은 이하로 주가가 밀린다고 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금 같은 경우도 56,800원이니까 오히려 뭐 수익 구간이니까 차라리 55,000 미만으로 떨어지면 뭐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 좋지 않나라고 짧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뷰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오늘의 종목도 함께 공개를 해주시죠.
예, 오늘의 종목은 동서고요. 뭐 가치 투자자들의 뭐 지향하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추천가는 31,700원, 목표가는 작게 34,000원, 손절가는 30,000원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동서 같은 경우는 커피 시장이죠. 커피믹스 시장의 점유율을 80% 이상 가지고 있는 자회사 동서식품이 좀 선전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매출이 2012년도 대비해서 매년 상승하는 뭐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지난해 영업이익을 541억으로 2013년도 대비해서 오히려 6.3% 정도 증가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고, 동서 같은 경우는 뭐 지속적으로 중국 시장을 진출하겠다는 기대감, 그리고 회사 측에서는 뭐 부인을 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언젠가는 중국 시장을 좀 진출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좀 내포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안정적인 재무제표와 2%와 3% 선의 높은 배당 승률을 안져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31,700원 선이 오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분봉으로 놓고 보면 꾸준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31,700원이 오면 매수해 보시는 전략도 좋지 않나 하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슷한 전략입니다. 매수가가 현재가보다 낮다는 점 여러분들이 유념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때문에 매수가 31,700원 선 꼭 기억해 두시고 목표 주가로는 34,000원, 손절가는 3만 원까지 이 동서의 가격 전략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